안녕하세요, 부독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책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앞에 부분 읽어드릴 건데요. 이 책을 닳도록 읽은 사람은 반드시 변했고 이뤘다. 그러므로 당신도 생각하라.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. 진정 생각하기 시작하면 부자가 되리라. 부자가 너무 되고 싶죠? 저도 그렇습니다. 이 책을 씹어먹은 사람들의 대반전. 이천구 년 일월 미국 플로리다. 며칠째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교육이 계속되고 있었다. 약 십칠 년 전이지만 아직도 그때 봤던 두 사람의 책 상태가 유독 생생하게 남아있다. 밥 프록터가 이 책이 내 인생을 바꿔줬어요 라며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를 두 손으로 조심스럽게 꺼내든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다. 밥 프록터의 파트너 자격을 받기 위해 미국, 유럽, 남미 등지에서 날아온 사람들이 모두 와우, 어메이징 감탄사를 연발했다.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책이 조각조각이 난 것을 이어 붙이다 못해서 툭 치면 와르르 떨어져 강단에 쏟아질 것만 같았다. 당시 밥 프록터의 나이가 칠십 대 후반이었다. 그때 이십 대부터 오십 년 넘게 그 책을 보고 있으며 지금까지도 일 년에 한 번씩 한 챕터는 한 달 동안을 읽는다고 했다. 교육이 진행되면서 밥 프록터는 몇 페이지, 몇 번째 단락에 책 속 문장이 있는지를 정확히 읊으며 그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눈 감고도 말할 수 있었다. 마치 나폴레온 힐이 빙의한 것처럼 얘기해주던 열정 가득한 그의 모습은 교육을 듣던 모두에게 신선한 충격이었다. 어린 시절 밥 프록터는 불성실한 태도에 학교에서 쫓겨났고 매일 아팠고 빚더미에 허덕였다. 스스로를 어디에도 쓸모없는 인간이라 생각했고 당연히 성공은 꿈도 못 꿨고 그런 그가 삼 년도 안 되어 백만 달러를 벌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책을 일 년 이상 반복해서 매일 읽고 실천했기 때문이라고 했다.
책을 씹어먹는 또 다른 멘토 폴 마티넬리는 화려한 말빨과 무, 유머로 무대를 장악했다. 지금도 미국에서 몸값 높고 인기 많은 동기부여 스피커지만 그는 고등학교 때까지 말을 더듬어서 친구들에게 왕따와 학대를 당했다고 한다. 이 책과 밥 프록터의 프로그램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자신은 없었을 것이라며 책을 꺼냈는데 얼마나 읽었는지 표지도 다 벗겨져 글씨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다. 이 책은 성경 다음에 가장 많이 읽은 책이라고 합니다. 저 계속 아침에 읽어드릴 건데요. 시간 되시는 분들은, 책 읽기 어려우신 분들은 꾸준히 와주시면 제가 정말 잘 읽어드리겠습니다. 함께 변화하는 연말 새해를 맞이합시다. 감사합니다.